예, 여기는 서귀포 도시 우회도로 공원화를 주장하는 시민사회단체 대표들이 오늘 열한 시 기자회견을 합니다.
선생님, 서귀포 저기 예 옆으로 나오게 슬쩍 가렴수다. 앞에 나오시죠. 예. 예, 고맙습니다.
시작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안녕하십니까. 오늘 많은 언론사에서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녹지공원화를 바라는 시민들은 어, 서귀포에 육 차선이나 되는 도로 만들지 말고 어, 그것을 어, 이미 사들인 그 땅들을 어, 선형의 녹지공원으로 만들라라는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어, 그간에 어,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녹지공원화를 바라는 시민들은 어, 작년 오월 일일부터 서명운동을 벌였습니다. 두 달간 천구백십사 명의 서명을 받아서 칠월 사일 날 기자회견을 열고 도청과 도의회에 도로건설 백지화 탄원서를 제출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구월 오일 그 서귀포 시민연대 강당에서 일 차 토론회를 열고, 어, 백지화를 갖다가 녹지화로 변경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서 올해 일월 이십일일 도의회 대회의실에서 이 차 토론회를 열어서 숲세권 도시 걷는 길 마련을, 마련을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어, 그런 다음에 이월 십일일에는 서귀포시청 기자실에서 이 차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환경영향평가서 협의 과정에 시민추천 전문가 참여를 요구하고 도가 이미 사들인 땅을 녹지공원화하라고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지난 이월에 했었습니다. 그리고서 드디어 지난 유월 이십삼일 영산강 유역청에 저희 시민들의 탄원서를 영산강 유역 환경청에 제출했는데요. 이는, 어, 제주도에서, 어, 유월 삼일 날 그 환경청에다가, 어, 우회도로 예정지 그, 어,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했기 때문입니다. 아, 그것이 지금 칠월 십삼일까지 협의 기간인데요. 이 협의 기간 안에 우리 시민들은 다시 한번 목소리를 내어서, 어, 이 도로 계획을 전면 철회하고, 어, 그곳을 그 선형 녹지 공간으로 만들어야 하는 이유, 환경 파괴의 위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어, 목소리를 내고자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 우리의 요구를 다시 한번 그 성명서로 낭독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도봉동에 사시는 김재현님께서 먼저 낭독을 시작해 주시겠습니다.
예, 여기는 제주도청 서귀포시 도시 우회도로 전면 재검.
도로강 제주도 천지연 정방폭포 일 호 고속도로 미래세대 주민안전 운운하는 주거지 학교 앞에 육 차선 도로라니. 서귀포 감귤 키우는 햇살과 연산과 아름다운 섬들의 바다, 한라산 남쪽 동네다. 아름다운 서귀포의 칠십 리 앞바다를 수중 경관지구로 지정해 바닷속까지 난개자, 난개발하려는 자 누구인가. 국가폭력을 총동원해 강정의 해군기지를 만들어 구럼비를 파괴한 자는 누구인가. 망가져가는 서귀포에 또 하나의 파괴가 일어나는 걸 두고 볼 수 없어 우리는 여기에 모였다. 주거지와 학교, 도심숲을 해치고 육 차선 도로를 내는 횡포를 용납할 수 없어 이 자리에 섰다. 천년기념물인 천지연, 사삼 유적지이자 명승문화재인 정방폭포를 망가뜨릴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이는 학생 안전을 위해 속도를 제한해야 하는 스쿨존 여섯 개를 동강내는 도심, 도, 도심 고속도로나 다름없다. 피같은 세금 천이백삼십칠억 원을 들여 서귀포에 폭 삼십오 밀리미터나 되는 폭 삼십오 미터나 되는 광폭도로를 내는 이유가 무엇인가? 도심 주거지, 교육문화 환경과 화산섬 하천 생태를 파괴를 막기 위해 시민들이 지난해 봄부터 나섰다. 두 차례의 기자회견을 통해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건설계획 전면 재검토를 촉구했다. 불필요한 예산 낭비를 멈추고 도로, 건-, 도로 건설 계획을 백지화하라는 서명에 많은 시민이 참가했다. 또 두 차례의 토론회를 통해 도가 이미 매입한 토지들을 녹지공원화라, 녹지공원화라는 대안도 제시했다.
그러나 시민을 정책의 동반자로 보지 않는 행정당국은 무관심과 무시로 일관했다. 그러더니 지난 유월 오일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사업 실시 계획을 고시했다. 이에 시민들은 서홍천과 동홍천의 생태조사를 나섰다. 이를 기반으로 영산강 유역환경청에 탄원서를 제출했다. 이미 돌이킬 수 없이 망가진 제주이지만 더 이상의 파괴라도 막으려는 안간힘이다. 육 차선 도로 건설은 천지연과 정방폭포를 흐르는 서홍천과 동홍천 생태계를 훼손할 것이다. 또한 서귀포의 문화교육 환경과 시민의 생활 환경을 악화시킬 것이다. 그런 염려 속에서 다음 여섯 가지를 제주도에 묻고자 한다. 첫째, 서귀포시 도시, 서귀포시 도시 우회도로 사업은 천구백육십오 년 건설교통부, 지금의 고, 국토교통부가 도시관리 계획에 근거해 최초 결정한 도로계획이다. 무려 오십오 년이 흐르는 동안 도시의 조건과 상황은 많이 달라졌다. 변화된 상황을 무시하고 이제 와서는 공사를 강행하려는 이유가 무엇인가? 더군다나 유월 삼일 환경청과 협의를 시작하자마자 서둘러 실시계획 고시를 한 이유는 또 무엇인가? 시민들의 반대나 환경청 의견과 상관없이 협의기간 종료와 동시에 공사를 시작하겠다는 것인가? 둘째, 평가 항목이 스물세 개인 일반 환경 영향평가를 피하기 위해 전체 사 점 이 킬로미터 구간을 세 개 구간으로 쪼갠 기만 행정에 대답하라. 세 개 구간을 각각 이 킬로미터 미만으로 만들어 평가 항목이 열세 개에 불과한 소규모, 소규모 환경 영향평가로 대충 피해가려는 것임을 시민들은 안다. 시민을 기만하고 생태계를 파괴하는 악질적 행정은 누구의 이익을 위한 것인가? 셋째, 낮은 사업 타당성에도 불구하고 공사를 강행하려는 이유를 묻는다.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의 제이 차 제주도 도로정비 기본계획에 따르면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사업의 예비 타당성 비용은, 비용 대비 편익이 영 점 육오이다. 경제성이 이토록 낮은 사업을 굳이 추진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새로 개설하는 도로 양쪽으로 육 차선 일주 통로와 사 차선 중간선 통로가 이미 존재한다. 이천이십 년 현재 서귀포는 도로 정체가 없다. 교통량과 도로 이용률이 이천십칠 년을 정점으로 감소해왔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천이백삼십칠억 원의 혈세를 들여 대규모 도로 사업을 밀어붙이는 이유는 무엇인가? 넷째, 제주도는 도로 설계가 주민 숙원 사업이라고 주장한다. 그러나 사업 예정지 구간은 차량이 다니는 길이 이미 존재한다. 길폭이 좁은 일부 구간만 폭을 넓히면 되는 상태다. 그런 공사는 아주 적은 예산으로 감당할 수 있다. 천이백삼십칠억 원이나 들여 육 차선 직선도로가 필요한 것은 전혀 아니다. 제주도동이 대변하려는 주민은 누구인가? 인근 토지 소유자인가? 일대의 개발 호재를 누리려는 부동산 업자인가?
다섯 번째 질문은 학생과 주민 안전에 관한 것이다. 서귀포 도심지인 도로 예정지에 서귀포여중, 서귀초, 서귀북초, 해성유치원, 서귀포고등학교, 중앙여중, 중앙초등학교, 동홍초등학교가 있다. 오천 명 가까운 어린이와 학생들이 늘 오가는 곳이다. 도로 예정지 주변에 외국문화학습관, 학생문화원, 서귀포 도서관, 유아교육진흥원 등의 연간 이용자는 이십칠만 명이나 된다. 이러한 서귀포의 교육문화 벨트에다 광대한 육 차선 도로를 놓겠다는 시대착오적 발상에 개탄한다. 아이들의 안전과 건강을 희생하며 도로를 만드는 진짜 목적이 무엇인가? 여섯째, 제주도가 청정 제주 정책과 반대되는 대규모 개발 사업을 하려는 이유가 무엇인가? 도로 건설 예정 구간엔 서홍천과 동홍천이 지난다. 이 두 하천은 각각 천지연과 정방폭포에 이른다. 이에 대한 환경 영향평가를 제대로 한다면 도로 건설은 불가능할 것이다. 천지연의 원류인 서홍천 상류에 육 차선 도로를 만들면 도로 자체로 인한 오염뿐 아니라 이후에 가속될 난개발로 오염을 피할 수 없다. 서홍천의 오염은 천지연의 무태장어의 서식지를 훼손할 것이다. 천연기념물 원앙도 더 이상 천지연에서 겨울을 나지 못할 것이다. 천지연의 생태가 훼손되면 제주에서 가장 아름다운 폭포라는 천지연의 관광 가치도 떨어질 것이다. 도로 개설은 정방폭포에도 치명적이다. 정방폭포는 바다로 직접 폭포수가 떨어지는 아시아 유일의 빼어난 경관으로 이천팔 년에 명승 제사십삼 호로 지정된 자연문화재이다. 정방폭포로 흐르는 동홍천 상류에 육 차선 도로를 내면 도로가 빗물의 이동 경로를 바꿀 수 있으며 정방폭포의 수계 환경이 위협받는다.
무엇보다 도로 주변 이 차 난개발은 하천 수량에 영향을 주어 정방폭포가 아예 말라버릴 수도 있다. 더구나 사삼 학살지로 아직 규명돼야 할 과제가 많은 곳 아니던가. 이월 오일 제이십오 회 세계 환경의 날 원희룡 지사는 거주 불능의 지구를 미래 세대에 넘겨줄 수 없다고 했다. 제주 환경을 지켜야 지구가 산다는 말도 함께했다. 그렇다면 서귀포시 도시 우회도로 건설 계획을 전면 취소해야 마땅하지 않은가. 도로에 광적으로 몰입해 비자림로를 훼손한 도청, 제주의 물과 숨이 담긴 고차를 개발 자본에게 팔아넘겨온 제주도에게 묻는다. 넓은 도로는 더 많은 차량을 불러들여 소음, 미세먼지, 교통사고를 늘릴 것이다. 출퇴근 시간에 잠깐 정체된다고 계속 도로를 늘리겠다는 발상은 후진적 개발 정책이다. 게다가 지금이 어떤 때인가. 온 세계가 기후위기를 실감하며 온실가스 감축 의무를 갖는 시대다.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생태 환경에 관한 전 지구적 요청을 외면하는 건 우리 자신에게 해로울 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의 삶터를 망가뜨리는 폭력이다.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지금 가장 중요하다. 그러므로 시민의 대안은 이것이다. 서귀포를 망칠 도시 도-, 우회도로 건설 계획을 전면 취소하라. 육 차선 도로 만들려고 이미 사들인 땅을 녹지공원으로 만들라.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녹지공원화를 바라는 시민들.
예, 고맙습니다. 어, 비가 오지만 그래도 어, 구호를 두 개 외쳐보겠습니다. 어, 제가 구호를 어, 낭독하면은 맨 끝에 네 음절만 어, 두 번 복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는 청정 제주 미래 세대와의 약속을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이행하라!
제주도는 서귀포시 도시 우회도로 건설 계획을 전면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비가 오지만 <laughs> 질문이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기자분들 질문 하시겠습니까? 예, 비가
네, 서귀포방송입니다.
아, 서귀포 방송 질문하시겠습니까?
환경부에 탄원서를 제출하셨는데 에, 부동의 경우, 동의 경우 어떻게 활동하실 건지 계획을 말씀해 주세요.
예, 어, 환경부가 아니라 환경청에, 영산강 유역 환경청에 그 탄원서를 제출했고요. 여하튼 탄원서에는 이 제주도의 어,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어, 부동의를 해달라. 서귀포 우회도로는 환경훼손 위험이 커서 어, 도저히 만들 수 없다라고 아예 어, 환경영향평가서에 부동의해달라고 저희는 탄원을 하기는 했습니다. 어, 부동의하게 되면은 도로 계획은 취소됩니다. 어, 그러면 저희는 어, 녹지공원화하라 라는 요구를 내걸고 계속 활동을 할 것입니다. 어, 만약에 에, 부동의가 아니라 어, 어, 보완 요구, 환경훼손 어, 위험을 어, 최소화하고 저감 대책을 마련하라, 이런 식으로 보완 요구가 오더라도 어, 우리는 여전히 어, 저감 대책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기후위기 시대에 이것은 어, 녹지공원화하고 걷는 길을 만드는 것이 지금 시대에 살아날 길이다. 그러니 어, 녹지공원화하라. 역시 이것을 가지고 계속 활동할 것입니다. 어, 만약에 어, 어, 보완 요구도 아니고 어, 부동의도 아니고 어, 그저 협의기간이 연장되기만 한다고 해도 역시 저희는 마찬가지로 활동할 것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대입니다. 감염병은 계속 온다고 합니다. 어, 기후위기 시대입니다. 온실가스를 줄여야 합니다. 자동차 차량을 줄이고 어, 어떻게든 걸어서 생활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이 시대의 요청입니다. 우리는 그 요청에 따라서 활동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제주도청 앞에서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녹지공원화를 바란 시민들의 기자회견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질문은 없으십니까?